이 만나는 사람마다 똥파리야. 그러면 위에서 분명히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음.
얘기를 해주는데도 그것도 무시하고 계속 만나. 잠깐 텀을 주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혜령입니다.
사랑의 불시착. 선생님, 이번 사랑의 불시착, 이 언제 찾아올 수 올지 모르는 이 사랑, 사랑에 대해서 오늘 좀 논해볼까 합니다.
어우, 핫하죠? 네. 아, 사랑의 불시착 드라마 주말에 이 드라마 때문에 너무나도 주말이 기다려지고 행복해지고 있어요, 요즘.
네, 이거 참 이, 선생님이 사랑의 불시착 광팬이세요.
이,
정말 좋아하신답니다.
네. 네, 현빈과 손예진. 어느 날 갑자기 찾아왔죠. 근데 여러분도 언젠가 어느 날 갑자기 그 사랑이 나한테 올지도 몰라요.
음,
언제 와요, 선생님? 아무도 알 수가 없죠. 우리가 점을 보다 보면 어, 보여요. 그런 분이 나타나면 언제 인연이 올 거니까 이런 사람 만나면 결혼하세요. 얘기를 해요. 그거 다 점을 봐? 점 못 보는 분도 있잖아. 어떻게 해야 돼? 전조증상이라는 게 있어.
전조증상.
전조증상 반드시 있다.
뭐, 어,
사람들한테는. 집, 회사, 집, 회사 근데 어떻게 남자가 생기고 어떻게 여자가 생기나? 안 생깁니다.
음,
뭐냐면 내가 너무 외로워. 외로워. 정말 외로워. 냄새를 풍기고 다녀야죠. 나 너무 외로워.
음.
나 소개팅 좀 해줘. 음, 나 올해는 누구랑 사랑하고 싶어. 연애하고 싶어. 계속 음, 스컹크처럼 냄새를 풍기고 다니세요.
그 안 좋은 냄새. <laughs>
<laughs> 좋은 냄새는 아니지 않을까요?
그럼요. 외로우면 반드시 그 외로운 거에 허점이 반드시 있게 돼 있어요.
네.
아.
음,
그 허점을 노리고 누군가가 그걸 뭅니다.
음,
어느 날 갑자기. 물론 큐피트가 화살을 팍 쏘기도 해요. 전혀 그런 게 없는데도.
네.
어머, 저는 생각도 못했는데요. 가만히 누워서 자기 전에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세요.
음.
내가 올해, 작년에 어떤 사람을 만났었지? 이 만나는 사람마다 똥파리야. 그러면 위에서 분명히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음.
신호를 주고 있어요. 야, 만나지 마. 너는 지금 만나, 사람 만나야 맨날 똥파리만. 비수기만 걸려. 만나지 말라고. 얘기를 해주는데도 그것도 무시하고 계속 만나. 잠깐 텀을 주세요. 이, 삼 개월, 육 개월, 어, 일 년 이상 넘어가면요. 기운이 확 바뀌어버려요. 없어져요.
음.
어, 그래서 한 육 개월 이상 넘기지 말고, 어, 육 개월 정도 한 텀을 두세요. 그리고 새로운 환경, 새로운 사람들, 이성이 아닌 새로운 환경, 또 새로운, 어, 사람들을 좀 만나보세요.
이 외로움이라는 게 뭔가 사람의 멘탈을 좀 많이 이렇게 어, 다운시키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 그리기도 그렇고 또 뭐랄까 어 그거 있죠, 선생님. 이제 외로움, 어 그리고 그 사랑을 하기 위해서 뭔가 노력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예, 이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벗어나기 위해서, 사랑을 하기 위해서.
음. 음. 음, 음.
선생님, 이런 부분을 어떻게 좀 노력을 하게 될 수 있을까요?
제가 늘 얘기하는 거죠. 나를 가꾸라고.
낯빛 좋게 하고 정갈하게 하고. 아니 내가 어제 삼겹살 집에 갔다 왔는데 페브리즈 안 뿌리고 냄새 팍팍 풍기고 운동화 뭐 언제 빨았는지 몰라. 응? 옷, 얼굴, 머리, 어우, 머리 며칠 안 감았어. 사랑이 올까? 아무리 장동건이라도 사랑 안 올 것 같아.
그 저 같은 경우는요, 선생님.
네.
열심히 해도 안 돼요.
하셨나요? <laughs> 열심히.
저는 열심히 빡빡 얼굴 닦고 해도 이게 낯빛이 좋아지지가 않아요.
음.
이거 뭐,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일단 잠을 잘 주무셔야 될 것 같은데.
공, 갑자기 공수를. <laughs> 저요? 아, 예. 잘 자겠습니다.
네, 잠을 잘 주무셔야 돼요. 어, 어.
음, 네.
필요하면 의사의 처방을 받아서라도 잠을 좀 푹 주무셔야 돼요.
네. 어, 네.
그래서 어쨌든 내가 심신이 힘들고 외로운 구석이 있잖아요. 이성에 대한 갈구함이 있어야지 사랑이 옵니다. 아, 그게 철분인데 사랑이 어떻게 와?
음.
안 와요. 왔다가 후딱 내빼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그래서 그 동물들이 그 동물의 세계 보면 구애 활동을 하는 거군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거 이제 막 짖잖아요. 수컷이 암컷한테 막, 와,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아, 그럼요.
네, 네, 네.
공작새가 이제 뭐 피, 날개 피를 핀다든지 아니면 늑대가 아우 한다든지 그런 게 이제 나를
날개짓하고, 네, 네. 응, 응.
뭔가 그렇죠, 그렇죠.
알리는 거, 발품을 파는 거구나.
그럼요.
영업사원인가? 어.
나를 당연히 알려야죠. 나 싱글이에요. 나 연애하고 싶어요. 나 사랑하고 싶어요. 알려야 돼요.
음.
제발 이천이십 년도에 싱글분들은요, 연애하십시오. 어디 가서요?
음.
나가시라고. 집구석에만 처박혀 있지 말고 회사 집 회사 집 하지 말라고. 없다고 그러면. 그거는 아무리 우리가 치성을 드리고 빌어도 안 온다고요.
음. 구태도 안 돼.
들으셨죠?
어, 안 돼요. 그거 해도 소용없어요.
구태도 안 돼. 구, 구태도 안 돼요, 그거.
뭐 저기 그 저기 뭐야 피자집 아저씨랑 눈 맞는 일이 거의 없다고. 그런 거 바라지 말고 어, 일단 나가라고.
피자, 미스터 피자. 네.
사람이 모여있는 장소, 이성이 많이 있는 장소에 가세요. 그게 가장 큰 방법이에요.
음. 네, 여러분 들으셨죠? 이제 이천이십 년은 새로운 인생을 좀 맞이해서 뭔가 핫하고 뜨겁고 가슴 설레는, 네, 예쁜, 어?
이쁘게 사랑을 꼭 하세요.
사랑이 찾아왔나 봐요.
네.
지금 초인종이 막 울리기 시작했어요.
<laughs>
선생님, 오늘 사랑의 불시착, 사랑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트.